수면다원 검사는 다양한 수면 질환을 진단하기 위한 필수 검사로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 기면증, 하지불안, 그 밖에 수면 중 이상행동 등 여러 가지 수면 질환을 진단하기 위해 꼭 필요한 표준 검사입니다. 예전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검사비로 인해 수면 질환이 의심돼도 검사받기가 망설여졌지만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이제는 약 십이만 원 정도의 저렴한 비용으로 수면 질환이 의심되더라도 망설이지 않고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면 검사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야간에 발생할 수 있는 수면 질환을 진단하기 위한 야간 수면다원검사, 그리고 충분한 시간 동안 수면을 취하고도 낮에 반복되는 졸림 증상이 있으신 분들의 과수면 질환을 진단하기 위한 다중수면 잠복기 검사, 마지막으로 양압기 치료를 선택했을 경우 나에게 맞는 적정 압력을 찾기 위해 양압기를 착용한 상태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진행하는 양압 적정 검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면다원 검사는 대략 스무 개 이상의 센서를 부착하고 평상시처럼 잠이 들면 자는 동안 본인의 뇌파, 안전도, 근전도, 심전도, 맥박, 산소 포화도, 호흡, 수면 자세 등의 항목을 파악하는 검사입니다. 그 항목들을 통해 본인이 잠이 들기까지 걸린 시간은 얼마인지, 코를 고는지, 이를 가는지, 자는 동안 호흡은 어땠는지, 몸을 얼마나 움직이는지, 어떤 자세로 자는지, 자다가 얼마나 깼는지 등등 본인이 자는 동안 생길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상태를 수면다원 검사로 파악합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수면다원 검사 진행 과정은 보통 오후 여덟 시에서 열 시 정도 방문하여 검사 전 본인의 수면 상태에 대한 설문지를 십여 분간 작성합니다. 이후 이십여 개의 센서를 부착한 뒤 직원의 안내에 따라 간단한 테스트로 센서 오류를 확인합니다. 정상적으로 센서가 작동되는 게 확인되면 평상시처럼 편안한 상태로 주무시면 됩니다. 보통 여섯, 일곱 시간 정도 평소대로 주무시는데 만약 잠이 오지 않는다면 한두 시간 정도 적게 주무실 수도 있습니다. 아침이 되면 검사는 끝나며 스케줄에 따라 결과 상담을 들으시면 됩니다. 검사 시 주의사항은 검사 당일 낮잠은 피해주시고 검사 전날 밤에는 수면제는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꼭 드셔야 하는 약이 있다면 담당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고 검사 당일에는 술, 커피, 담배 등은 피해주세요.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또한 검사 당일에는 센서 부착이 용이하도록 머리에 스프레이나 오일 등은 바르지 마시고 평소대로 저녁을 드신 후 예약 시간에 맞춰 내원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수면질환은 내 삶의 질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뿐 아니라 내 건강도 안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 수면질환이 조금이라도 의심된다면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고 하루라도 빨리 치료받는 것이 어떨까요?